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예를 들어 주식을 어떻게 잘해요? 이런 답변을 한다면 저의 대답은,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DM이나 아니면 댓글로 많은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블로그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유튜브 댓글이나 많은 관심과 쪽지 이런 게 오는 게 사실이에요. 제가 쪽지를 받을 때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주린인데 돈을 많이 잃었는데 이런 시작하는 다양한 문장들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사실 가장 제가 답답했던 질문이 있어요. 동강 형님의 채널에 출연을 해서 제가 일장과 관련된 스케줄 매매와 더불어서 스케줄 정리하는 거에 대해서 한 텔레그램이나 이런 거를 참고한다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사실 유튜브에서 제가 말한 정보에 대해서 매일 취합해주는 곳은 없어요. 저도 그런 게 있으면 다 알고 싶고, 일정 하나하나나 아니면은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고 제가 직접 정리를 하는 거지, 다이어리나 카카오톡 캘린더 같은 데나 휴대폰에 하나하나 다 기록하고 저장을 해두는 거지, 그거를 특정 텔레그램 채널에서 관련주를 정리해주는 채널은 있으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주식을 하지는 못해요. 그 말은 제가 어떤 특정 분에게 도움을 준다거나 아니면 1대1 멘토 형식이나 멘티 역할을 해서 도움을 주기란 어려운 상황임을 명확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도와달라고 해도 전 못 도와드려요. <laughs> 그리고 많은 분들이 주식 잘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하는데, 그리고 또 잃지 않고 투자하는 법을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이나 쪽지들이 오는데, 저도 사실 주식을 잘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읽기도 싫고 당장 오르는 주식을 알려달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저 직장 진짜 안 다닐 것 같아요. 만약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매일 수익을 낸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많은 노력과 관심과 많은 시간들을 쏟아붓는 게 사실이고요. 저는 사실 굉장히 하루를 타이트하게 보내는 편이에요. 꾸준하게 블로그에 글도 쓰고, 우모트라는 그 동강형님이 만든 카페에서 또 활동을 하고, 탱고픽의 인플루언서로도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주식 투자, 주식 공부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는 제2의 월급을 주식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 다양하게 창출하고 싶은 생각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재밌어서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요. 많은 관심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감히 제가 갓 주식을 시작한 사람한테 조언을 한다면 이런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주식에는 정답이 없어요. 1 더하기 1은 2가 아니에요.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주식을 오래 했다는 사람들이 높은 수익률이나 높은 수익금을 가지게 되는 것도 아니에요. 단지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은 사람일수록 노하우나 하락장에서 견디는 방법 같은 거를 조금 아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유튜브나 그런 데서 알려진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나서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굉장히 겸손하고요. 자만하지 않고 자기가 노출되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운이 좋게 매일 수익을 내서 그거를 인증을 하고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 사실 제가 수익을 매일 낸다고 해서 뭔가 내가 대단하고 주식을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한 적은 사실 없어요. 단지 지금의 시장이 나한테 맞을 뿐이고 내가 분석하고 공부하고 찾아본 내용들이 운이 좋게 맞아서 내가 수익을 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가치 투자자도 아닌 게 장기 투자자도 아니고 뭐 애널리스트도 아닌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면서 운이 좋았거든요. 1년 이내에 사실 높은 수익률을 내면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정말 주식을 잘하고 재능이 있는 줄 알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당장 사표 쓸까 고민을 했던 적도 사실 많고요. 하지만 그런 수익은 원래 사실 쉽게 뱉어낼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진 돈을 잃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해냈고 계좌를 4-5개로 분산하고 ISA 계좌나 그 일정 부분의 수익을 퇴직연금 계좌, IRP 계좌로 이동한다거나 일반 계좌에서 단기적인 투자를 위해서 일정 금액을 분산을 시킨다던가 그렇게 해서 제가 매일 지금 인증을 하고 있는 계좌는 1억 미만의 금액으로 해서 신용이랑 미수까지 다 해서 투자를 하는 거고요. 모두 현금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저희 현금은 중장기 계좌에 있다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미국 투자나 중국 투자도 사실 하고 있고요. ETF 투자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사실 모든 투자자한테는 자기만의 방법이 필요해요. 제가 만약에 어떤 분한테 수익 내는 방법이라고 가르쳐 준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그게 똑같이 적용돼서 그 사람이 수익을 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같은 종목을 제가 친구한테 주더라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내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근데 주식을 잘하는 방법이라고 한다면 사실 제가 생각하는 요소는 일단 꾸준해야 돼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자만을 하면 안 되고 굉장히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때로는 공격적일 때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줄 알아야 되고 보수적일 때는 보수적으로 스탠스를 가져갈 수 있어야 돼요. 항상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높은 수익을 낼 수는 있는데 반대로 높은 손실을 낼 수 있다는 거는 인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수익을 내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잃는 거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사실 가장 큰 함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수익금을 어떻게 관리를 하냐면 월이나 분기, 연마다 수익의 한 10%, 20%를 현금으로 뽑아서 보관한다거나 아니면 금을 사서 보관하는 방식으로 실제로 내가 계좌에 가지고 있는 돈을 사이버머니로 인식하지 않기 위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요. 저는 한 종목에 최소한 뭐 예전에는 200만원, 300만원 정도 투자를 했지만 최근에는 한 2천만원에서 3천만원 가까이 매매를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한 달 월급에서 많게는 연봉까지의 금액을 특정한 종목에 매매하는 데 사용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사실 뭐 1, 2%, 3, 4% 제가 낼 수 있는 금액은 굉장히 커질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뭐 여러 곳에 인증을 한 걸 보시면 0.5%에서 2% 사이가 제일 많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더 끌고 가면 수익을 더 낼 수 있는데 왜 맨날 1%에서 2%에서 수익 실현하는 거야? 하지만 저한테는 감당하기 좀 큰 금액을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더 확실한 구간에서 안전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저만의 방식을 찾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어길 생각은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 수익을 잘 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 같은 거를 문장으로 표현을 한다거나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닌 게 사실 더 많아요. 주식이란 거는 말로나 혹은 영상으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존재를 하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냅니다 라고 할 수 없는 것 또한 있어요. 눈에 보이는 거는 딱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 되잖아 라고 설명을 못하는 게 많기 때문에 대부분 주식 잘하는 투자자들이 이 부분을 설명 못하는 건 또한 굉장히 많아요. 그런 유튜버의 영상을 보면 자세한 건 알려주지 않는다 라고 하는 댓글이 많은 게 사실 그런 이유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본다면 눈에 보이잖아, 이거 딱 오를 것 같은데, 내릴 것 같은데? 하지만 이거를 왜 그런지는 말로서 설명을 못하는 게 저도 많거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예를 들어 주식을 어떻게 잘해요? 이런 답변을 한다면 저의 대답은 어떠한 책을 보면 실력이 확 늘어요, 이것도 아니고, 특정 유튜브로 보면 실력이 확 늘어요, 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뭐 특정 강의를 들으면 실력이 확 늘어요, 이런 것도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책이나 유튜브나 강의들을 보면 남들이 실패를 어떻게 했는지, 그 다음에 성공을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기준을 세우고 원칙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했는지에 대한 경험담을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지 않고 또 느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직까지도 매주 한 권 정도의 책을 읽고 출퇴근 시에 제가 원하고 필요한 내용들을 알기 위해서 유튜브를 찾아서 영상 시청을 하고요. 일정 수익은 항상 강의를 듣는데 사용을 해요. 그 시작은 동강 형님이었지만 그 이후에도 많은 강의를 지금에도 시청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고요. 주식은 그만둘 때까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공부를 해야 되고 노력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주식을 잘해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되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혹시나 있다면 댓글로 아니면 쪽지로 저도 좀 알려주세요. 저도 알고 싶어요. 그 해답은 아마 노력과 꾸준함에 대한 결과가 아마 수익으로 나타나는 게 아닐까요?